Hi guys! 첫 번째, Leap to Fluency 본격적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만나볼 grapheme은요. A랑 E가 함께 오는 형태인데요. 여러분, 알파벳 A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리를 아, 대표 소리 하나 알고 있어야 되죠. 그런데 여기 사이에 예를 들어 can 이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맨 끝에 E가 등장한다면 E가 앞에 있는 모음한테 say your name, 네 이름을 말해 라고 해서 cane, A 사운드로 늘려 읽는 것 기억하시죠? 그 부분의 소리를 우리가 확인해 보는 시간입니다. 앞에서는 아, 이렇게 읽는 거예요. 선생님이 짚어주고 같이 읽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글 속에서 이 글자는 이렇게 읽는 거구나 하고 확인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The title is The Birthday Cake Surprise입니다. Birthday, 우리 birthday 소리 했었어요. 그죠? Birthday 어떻게 하나요? Bar, R 사운드 여기 넣어주셔야 하고요. Birthday 어려워요. Birthday 하지 않고요. D 소리를 없애는 것처럼 birthday 연결합니다. Birthday, A 사운드를 바로 연결해 줍니다. Birthday, birthday, birthday 할 수 있죠? The birthday cake. 아, 여기서 cake 소리를 이렇게 연결해서 A 소리가 나는구나 확인하면 됩니다. 선생님이 앞으로 강의에서 grapheme이라는 단어를 자주 이야기할 텐데요. grapheme은 별거 없고요. 글자 그대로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그 글자 조합을 graphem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A랑 E가 자음 하나를 두고 같이 있을 때 A 소리가 나는구나 알고 있으면 된다는 뜻이죠. The birthday cake surprise. 여러분, surprise라고 한국말로도 많이 알고 있죠. 누군가를 놀래켜주다, 이벤트로 선물을 해주다 이런 느낌인데요. R이 있기 때문에 sir 가면 안 돼요. Surprise. 우리 어 소리 굉장히 약하게 넣어서요. spr 오히려 S랑 P, R이 같이 있는 것처럼 surprise 하셔야 됩니다. Surprise, surprise. 자, 호흡 챙겨서 한번 읽어볼까요? The birthday cake surprise. 생일 케이크로 해주는 surprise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까요? I see a girl. She looks so happy and excited, right? 여기에 여자친구가 있고요. Her name is Ella. 엘라라는 친구예요. 우리가 이번 달에 만나보는 글에서는 모든 주인공의 이름을 엘라로 두었으니까요. 기억해 두세요. Ella bounces into the kitchen. Think about the ball bouncing. 공이 통통통통 bounce 하는 거 할 수 있죠. Bounce into the kitchen. Kitchen 안으로 bounce, 통통 튀면서 들어오는 느낌 그대로 보이죠. 여러분이 영어를 조금 더 즐겁고 재밌게 하려면 그 표현을 자꾸 그림으로 그려보고 상상해서 적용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돼요.
Bounces into the kitchen. 통통통 튀면서 들어와요. 어디로요? Kitchen. Where is she at? 어디 있어요? Kitchen에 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이 추측할 수 있는 것들은 굳이 한국말로 일일이 바꾸지 않을 거예요. 거기서 오는 재미도 한번 느껴보세요. She is bounced into the kitchen. Let's make a chocolate cake for Dad before he gets home. So she's talking to someone. 옆에 누군가가 있나 봐요. 그리고 let's make a chocolate cake. 뭘 만들자고요? Chocolate cake를 만들자고요. 우리 let's go 하면 뭐예요? 가자. Let's walk 하면 뭐예요? 걷자. Let's dance. 춤추자. 그래서 여러분이 let's라는 표현이 오면 뭐뭐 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얘는 let 뒤에 us를 줄인 말이에요. Let us, 우리 이거 이거 하자라는 느낌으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Let's make a chocolate cake. For who? 누구를 위해서 만들어요? For Dad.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라는 뜻으로 for 단어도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만들어주는 표현들을 첫 번째는 그냥 쭉 들어요. 아, 그렇구나, 저렇구나. 혹은 편안한 친구들은 정지 버튼을 누르면서 선생님이 다음 페이지에 내 맘대로 정리 노트라고 빈칸을 잔뜩 넣어두었죠. 스토리를 읽어주면서 짚어주는 포인트들을 여기에 여러분 나름대로 정리해 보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강의를 한번 쭉 들어본 다음에 두 번째 재생을 하면서 이렇게 써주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어떤 친구들은 한 개의 영상을 보면서 정지 누르면서 아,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같이 정리하는 친구도 있을 테니까요. 이 빈칸 노트를 한번 잘 활용해 보세요. Let's make a chocolate cake for Dad. 아빠를 위해서. For, this is for you. 너를 위해서, 위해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before he gets home. 아빠가 집에 오기 전에, before 하면 뭐뭐 전에 라고 생각해야 되고요. He gets home. 그가 오기 전에입니다. 어, 여기서 그는 누구인가요? Dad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선생님이 앞에서 he, she 표현 익혔었잖아요. 남자 사람 한 명, 여자 사람 한 명을 그 혹은 그녀로 해석하는 단어들인데 영어는 한 번 했던 표현을 반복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앞에 Ella라는 이름을 썼다면 Ella walks to the kitchen. Ella bounces to the kitchen. She makes, she blah, she. Ella라는 이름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she가 될 테고요. Dad, 아빠라는 단어를 이미 썼으니까 대신에 he, 아빠를 대신하는 남자를 뜻하는 단어를 여기 넣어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여기서 he는 누구예요? 여기서 she는 누구를 말해요? 이런 부분들을 잘 챙겨서 연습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스스로 원하는 책을 읽을 때 있잖아요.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요. 선생님의 질문을 생각하면서 따라와 주세요.
Sounds great. 어, sounds 들려. Great. 훌륭하게 들려? 아, 좋아 라는 뜻이겠죠. 뭐 sounds great. 이 표현 굉장히 많이 쓰여요. Okay, 단순히 좋아 하는 것보다 sounds great. 아, 좋은 생각이야 라고 쓸 수 있겠죠. Sounds great. 좋아. I'll take a big mixing bowl. 누군가가 말을 해요. 내가 내가 take 가져올게 the big mixing bowl. Mix, mix, mix. 섞는 것 같고요. 우리 색깔을 섞다 할 때 봤었죠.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걸 big mixing bowl이라고 해요. 다 재료를 넣고 이렇게 휘휘 섞을 수 있는 커다란 그릇이겠죠. 아하, 누가 말했는지 등장하네요. Victor replies. 여기 Victor이라는 남동생이 한 명 서 있나 봐요. Victory, sounds great. 아빠 초콜릿 케이크 만들어주는 거 너무 좋아. Sounds great. I'll take a big mixing bowl. 내가 mixing bowl 가지고 올게. Victor replies. 뭘 하는 걸까요? 대답하는 거예요. Replies. 이런 걸 내가 몰랐다 하면 정리하시면 됩니다. They stir with a whisk. 어, stir. 선생님 손 모양 보세요. They are stirring. 여러분이 반죽을 만들 때 stir 하는 거 뭘까요? 휘휘 젓는 거예요. Whisk. Whisk. 우리 이거 스크, 스크, 스크 자음 소리 보면서 봤던 단어인데요. 이렇게 생긴 걸 whisk라고 하죠. And laugh. 아하하 웃으면서 즐겁게 만들었나 봐요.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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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그런데 time runs fast. Time runs fast. 시간이 run 달려요. Time runs fast. 빨리 달려요. 여러분, 우리가 한국말로도 그림 그리듯이 한번 생각해봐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 라는 표현 쓰잖아요. 시간이 가버린다는 거 runs fast. 영어로는 이렇게 쓰는구나. Time runs fast. And they are a little late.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빠가 오기 전에 before daddy comes home 이었는데 before he gets home 이었는데 little late. 약간 늦었나 봐요. 뭐 하는데 늦었냐면 finishing the icing. Icing이라고 하면 뭘 말하는 거냐면요, 여러분. 케이크를 잘 뜯어서 생각해 보세요. 빵이 안에 들어있죠, 케이크는. 그리고 바깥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리고 바깥은 어때요? 케이크 있다면 바깥은 어때요? 바깥은 여러분이 생크림 케이크를 좋아한다면 생크림이 이렇게 덮여져 있을 거고요. 초콜릿 케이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초콜릿 크림이 이렇게 덮여져 있죠. 이렇게 빵 바깥을 덮고 있는 크림을 아이싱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크림을 많이 쓰지만 여기에서는 아이싱이라고 해서 버터크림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아이싱, 빵을 덮는 장식을 하는 게 조금 늦었다라는 뜻이겠죠.
Victor carries warm cake to the table. 아, 빵을 구워서 나왔으니까 it's coming out of the oven. 오븐에서 나왔으니까 아직 따뜻할 거예요. Warm 소리 잘 챙겨주세요. Warm까지 가셔야 돼요. 따뜻한 케이크를 to the table, 테이블 위에 두고요. Placed it to be cooled. 영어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말할 수 있어요. 장소, 장소니까 위치, 두다. 아, place it to be cooled. 그것을 cooled, 시원하게 식히려고 테이블 위에 두었다라는 뜻이겠죠. Placed it to be cooled. 여기서 it이 무엇일까요? 그것 케이크겠죠. 방금 만들어진 케이크 빵을 말할 거예요. Ella covered the cake with the lid. Lid라는 단어도 기억나는 친구들 있을까요? 뚜껑이라는 뜻이었어요. 무언가를 덮어두는 것이었죠. 냄비 뚜껑, 팬의 뚜껑. With the lid, keep it safe. 아, 빵을 이렇게 테이블 위에다가 구운 빵을 이렇게 올려두고 커버를 이렇게 lid로 덮어놨을 거예요. 왜요? 우리가 놀다가 툭 하고 쳐버리면 안 되니까요. Keep it safe. 이것도 잘 알아두세요. Keep it safe. 이거 되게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잘 두다, 망가뜨리지 않게 하다. Keep it safe. 그때 삐삐삐삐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려요. Dad walks through the gate. Walks 걸어 들어와요. Through the gate. 현관문을 통해서요. And spots. Spot이라고 하면 발견하다, 보다라는 뜻이고요. 그의 이름을 발견했어요. Piped in blue sugar. 아빠 이름이 blue sugar, 파란색 이름으로 적혀 있는 케이크를 발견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표현 한번 볼게요. Piped. 파이프라고 하면 이렇게 관처럼 생긴 거 선생님이랑 단어 읽으면서 봤었을 텐데요. Piped in blue sugar이 무슨 뜻일까요? 한번 잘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케이크 위에 이름이 적혀 있을 때 보통 어떻게 적혀 있나요? 맞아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짤주머니라고 해서 안에 크림을 가득 채워서 끝을 탁 잘라낸 다음 그걸 쭉 이렇게 짜내면서 글자를 쓰죠. 짜내는 모양이 어때요? 파이프에서 통로를 타고 나오는 모습이죠. 그래서 piped in 하면 쭉 짜서 그걸로 만든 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What a surprise! He laughs. 아빠가 웃으면서 말해요. What a surprise! 이거를 무엇, 하나의 놀라움 이렇게 해석하는 거 아니라 What a surprise! 우리 한국말로도 뭐라 그래요?
깜짝이야. 어머나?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 what a surprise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What a surprise. What a surprise. 깜짝이야. He laughed. 아빠가 웃으면서 말했겠죠. With a happy smile, 가장 행복한 미소로 he gave them a big hug. 아빠가 them, 그들한테 hug를 줬대요. 여기서 그들이 누굴까요? 그렇죠. 엘라랑 빅터한테 고마워 하고 big hug를 줬다라는 뜻이겠죠. 내용이 이해가 조금 될까요? 아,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면서 읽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녹음 파일은 여러분이 A, E, grapheme 조합으로 되어 있는 A 소리가 나는 단어들을 여기서 다 찾아서 쭉 순서대로 녹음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cake, take 다 동그라미 하셔서요. 순서대로 녹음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녹음 파일은 expressions, 선생님이랑 같이 요거를 읽고 함께 녹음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Let's make, 만들자. Let's something 하면 이거 이거 하자였어요. Let's make a chocolate cake. Chocolate. 우리 이거 소리 했었죠? Let's make a chocolate cake. Cake 하고 멈춰주는 거 해주세요. Let's make a chocolate cake. 두 번째는요. I'll take. 내가 가지고 올게. I'll 이거 dark L 소리로 처리 한번 해볼까요? I'll take the mixing bowl. I'll take the mixing bowl. Bowl 소리도 O 챙겨주시고요. Sounds great. <gasps> 좋아. 좋게 들리네? 그냥 좋아. 너무 좋아 라고 표현할 때 우리 sounds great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만 우리 쓰지 말고요. Sounds great 이제 써볼게요. Sounds great. I'll take the bowl. I'll take the bowl. 깜짝이야. 아빠 어떻게 말한다고요? What a surprise. What a, what a surprise. What a surprise. He laughs. 아빠가 웃었어요. 라는 표현까지 녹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